안녕하세요. 실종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방송 묘하개 팀입니다. 오늘은 믹스견 봄이라는 아이의 안타까운 실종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봄이는 다섯 살 됐습니다. 여자아이고 중성화는 안 돼 있어요. 내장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보호 중이신 분은 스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유자 정보가 나올 겁니다. 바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봄이 같은 경우에는 좀 특별한 사연이 있어요. 원래 들개 출신입니다. 그런데 새끼들하고 이렇게 같이 보호소에서 구조가 됐어요. 그렇게 이제 입양 공고를 통해서 봄이는 새끼들과 함께 지금의 견주분을 만나게 된 겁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오전 네 시 삼십 분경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서울 금천구 탑골로 소재에서 견주분께서 문을 연 틈에 뛰쳐나가서 실종이 됐습니다. 입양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적응이 아직 안 되어 있는 상황이었고요. 현재 견주분에게도 상당한 경계심을 보였었다고 합니다. 중형견 사이즈의 진도 믹스 얼굴 지금 특징 나오고 있습니다. 하얀 몸통 그리고 꼬리가 노란색으로 빛이 난다고 해요. 경계심은 정말 심합니다. 어, 무조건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강아지 탐정팀, 동물보육원 강아지 탐정팀에서 수색을 하면서 찍은 사진들이 나오고 있어요. 혹시라도 아이를 마주치게 되시면 잡으려고만 하지 마세요. 사진이나 아니면 그 위치 이렇게 좀 남기셔가지고 제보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육칠 팔이일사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동물보육원 강아지 탐정팀에서 봄이를 견주분에게 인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카톡, 전화, 문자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바로 연락 주시면 아이를 안전하게 포획해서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개 출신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잘 숨을 수 있어요. 탑골로 근처 뒤쪽으로 산이 있다고 해요. 그쪽 산에 숨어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예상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물보육원 강아지 탐정팀에서 봄이를 수색하고 있기 때문에 기쁜 소식 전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기가 막히게 잘 찾는 단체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믿어보겠습니다. 봄이가 정말 따뜻한 환경으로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안타까운 사연 보시고 아는 분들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봄이에 대한 그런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서 아이를 다시 견주분의 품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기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안타까운 봄이의 실종 소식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